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히브리서 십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늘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시고 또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살아계신 하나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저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아멘. 오늘의 제목은 복음을 듣고 어, 죄 속에 있는 것에 대한 어, 저주죠. 아니면 형벌이라고 볼 수 있고요. 우리가 음, 보통 이제 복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어, 완전히 기억하지 않으시고 그 다음에 앞으로도 기억하지 않으신다고 하셨어요. 근데 지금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구원파들도 그렇고 사실은 이제 어, 그 렘넌트들도 마찬가지고 복음 가진 분들 특히 이제 그런 많은 분들이 음, 성령에 완전히 그 복음에 완전히 매이지 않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그 저도 뭐 그 납득할 수 없는 인간의 행태가 사실은 보여지잖아요. 이런 성령에 완전히 붙잡힌 사람들이 예, 아니고 그 성령에 완전히 붙잡혀지지 않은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이 사람들이 또 이제 그러니까 어 그 불신자의 말을 의하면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고, 예수님을 내가 믿으니까 내가 어떤 죄를 지어도 나는 상관이 없다. 나는 주의 종이니까 어떤 죄를 지어도 상관이 없다. 라고 하는 그런, 제가 생각할 때는 제가 율법적인지 모르겠지만 아, 말도 안 되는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이런 말씀을 봐도 제 생각이 아니라 이건 누가 봐도 자명한 거잖아요. 복음을 듣고도 죄에 들어가는 것. 근데 우리가 복음을 듣고 죄를 안 짓습니까? 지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죄와 제가 말하는, 말씀드리는 죄하고는 조금 다른 걸 아시겠죠? 우리가 뭐 교통신호도 위반할 수도 있고, 솔직히 뭐 안 그러길 바라지만 어떤 하나님의 계획에서인지 몰라도 교통사고가 나서 사람이 다치거나 죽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 우리 옛날에 도피처 얘기할 때 알지 못하고 지은 죄라고 얘기해요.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고 지은 죄가 어찌 없겠어요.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고 한 말에 누군가 상처를 입을 수도 있고, 우리가 그렇게 짓는 죄도 아마 산더미일 거예요. 그냥 우리가 막 그, 그 은혜가 아니고 우리는 경건의 인간의 그런 선이라고 하는 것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 안에서 진짜 인도받으려고 해도 하나님께서, 진짜 성령께서 그걸 역사해 주지 않으면 우리 마음을 통제해 주고, 또 우리가 계속 기도하는 중에 영적 배경이 계속 성령 충만하면 우리가 뭔가 그, 그런 부질간에 그 죄를 지어도 그 문제가 문제가 되지 않게 하나님 역사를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감사하게도. 그런데 여기에서 얘기하는 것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에 죄를 짓는다. 그러니까 아, 나는 하나님이 하셨으니까, 예수님께서 하셨으니까 나 예수 믿으니까 죄 져도 돼. 이런 것들의 사상은 저는 어, 아닌 것 같아요. 그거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바보도 아니고, 이거는 하나님과 그리스도 정말 십자가에 그래서 내가 이렇게 맘대로 죄 지으라고 예수님께서 그 처절한 피를 흘리셨단 말입니까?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논란의 여지가 있지만 저는 그렇습니다. 어떤 분들이 에, 그래 목회자의 주초 문제를 어떻게 생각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술과 담배가 뭐 구원에 영향을 줄 필요는 줄 수는 없지만 개인의 문제는 그거는 개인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개인과 하나님의 문제인데 목회자는 어쩔 수 없이 사람들 앞에 그리고 성도들 앞에 서야 되는데 목회자가 성도보다 말씀을 전하는 입장에서 더 잘해야 된다. 그럴 수도 있고 뭐 아닐 수도 있어. 사실은 그 말씀을 전하는 것은 제가 하는 어떤 그 역할이긴 하지만 제 말을 전하려지 않으려고 저도 막 최선을, 지금도 마찬가지로 조심스러워요. 이게 이제 하나님의 그 뜻과 맞는지를 말씀 속에 있지만 그래도 다시 생각하고 조심스럽지만 목회자의 주체 문제는, 주초 문제는 저는 사실 용납한다는 건 어렵다고 보거든요. 저는 그렇습니다. 그, 그러니까 물론 말씀은 우리는 시므이의 말도 메시지가 되잖아요. 다윗은 시므이 같은 사람이 저주하는 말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누구의 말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을 수 있어요. 그리고 어, 말씀을 전할 때는 하나님이 그 인격과 뭔가 상관없이 그렇게 하시는지 저는 뭐 성도분들은 어떨지 몰라도 믿으라고는 말 못하지만 저는 믿어요. 저는 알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러면 그건 이제 하나님과의 관점이고 인간이 봤을 때에 우리는 최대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게 해야 되는데 진짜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그런 사람, 그 사람의 상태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죠. 그게 뭐 좀 지금은 안 계시지만 장로님 같은 경우는 어떻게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이제 사람, 그 사람의 어떤 그 상태와 상관없이 그 순간 역사는 하나님의 역사를 듣고 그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더 많은 사람들을 어, 에게 말씀이 들어가도록 해야 되는 거고, 어쨌든 우리가 쓰는 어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대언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어, 정말 그 정도 아, 구원과 상관이 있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러나 응답은 상관이 있죠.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서 담배를 피우고 술을 먹는 것은 그것에 대한 결과가 없겠냐. 사단은 언제나 문을 찾는데, 사단은 어떻게든지 간에 복음 가진 사람의 어떤 그걸 찾는데 사단 앞에서 일단 그게 불가능하고 사단이 그 문제를 가만 놔둘 리가 없어요. 또 하나는 어 우리가 그 사람 앞에서 서야 하잖아요. 사람 앞. 그런데 어 사람 앞에서 쓰는 이 문제를 어, 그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는 불신자도 또 하고 그 성도님들도 주초 문제를 해결하고 주, 그러니까 이거는 물론 하나님 은혜, 하나님 은혜 주신 건데 그 은혜로 어, 주초 문제 응답을 받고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목회자가 주초 문제를 응답을 못 받고 그 사람들 앞에서 선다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물론 성령의 역사에는 문제가 없지만 그거는 우리는 인간의 관계도 중요하잖아요. 인간의 관계가. 우리가 그것도 중요하죠. 제가 아, 어떤 죄를 짓고 어떤 저기를 해도 만약에 유주 할머니인 거에는 변화가 없겠죠. 그 관계는 뭐 어쨌든 바뀔 수는 없으니까. 그러나 어떤 할머니냐에 대해서는 바뀌는 거죠. 유주가 나, 저에 대한 어떤 감정, 어떤 것을 어떻게 바라보는가에 대한 것은 분명한 차별이 있죠. 저는 정말 이 공자 사상에서 오는 이 싫어하는 부분이 어른은 어떻게 했어도 니네는 날 어른이니까 존경하고 바라봐. 아, 존경이 돼야 보죠. 물론 존경하고 봐야 된다는 어떤 심령은 가지고 있어야 되지만 존경이 얼마나 일을 안 하고서 뭐 옛날 뭐 제왕 묻히다 왕은 어떤 일을 해도 부끄러움이 없다 이렇게 하는데 아 그런 면도 있겠죠. 그런 면도 있겠지만 아예 대놓고 그런 것은 존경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는 거죠. 이런 것들 인간적인 사, 살아 우리가 인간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 하나님과의 관계, 인간의 관계, 수직적인 관계, 수직적인 신앙과 수평적인 신앙이 있거든, 있잖아요. 그래서 수직적인 신앙은 하나님과의 관계고 수평적인 신앙은 성도, 인간과의 관계인데 그래서 십계명도 하나님에 관한 계명과 인간과의 관계, 수직적인 계명이 일, 일 조, 일 조, 그, 그 수직, 일 조부터 삼, 삼 항까지, 그리고 나머지는 인간과의 관계잖아요. 이 수평적인 관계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들을 놓고 있을 때에, 그런데 여기서 정말 너무나 극명하게 우리가 말씀으로 볼 수 있는 내용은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그냥은 안 되고 증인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아, 불쌍히 여김도 받지 못하고 죽었거늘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그 다음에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해 보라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가 진짜 그런 하, 하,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짜 이거는 어, 하나님의 어떤 그 손에 들어가는 문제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어, 뭐 저희가 따질 필요는 없죠. 그러나 이거는 우리와 우리 하나님과 나와의 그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수평적인 문제지, 아니 수직적인 문제지 수평적인 문제는 아니에요. 제가 무슨 말씀이냐면 어 그것을 막 뭐랄까 막 그 우리가 따지고 우리가 그런 걸 징계하고 이럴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지금 무슨 말씀이 그래서 그래서 뭐라고 나오냐 삼십 절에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있으니 그 하나님께서 갚으신다는 얘기죠. 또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지 또 우리가 그 사람들을 우리가 심판할 필요 없어요. 물론 이단의 영들을 놓고 기도하고 우리가 저기 할 필요는 있죠. 그리고 어 우리가 그 부분에 대해서 기도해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부분을 놓고는 나와 하나님과의 이런 수직적인 관계고 그 사람들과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예요. 내가 한다는 것은 수평적으로 해결할 필요가 없고 수직적 해결을 하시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걸 보고 아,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떤 그 시므이의 말처럼 우리가 경계를 삼아야 되는 얘기지 우리가 그걸 심판하거나 뭐 이런 그런 것은 하지 않아야 된다는 얘기가 갑자기 나와 있는 게 뭐예요? 원수 갚는 얘기로 나오시는 겁니다. 그런데 분명한 건 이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주초 문제가 해결이 되어지고 그 다음에 어, 이런 것들이 되어진 것은 우리의 능력은 아니에요. 이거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더 주신 거예요. 왜요? 더 응답하시려고. 형벌이 없게 하시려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어, 주초 문제 해결되지 않았다는 것은 우리보다 은혜를 덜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일이지 우리가 분노하거나 이럴 필요는 없다는 거죠. 물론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목회자는 그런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해결될 때까지는 목회를 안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만 그거는 이제 저 자신에 대한 어떤 얘기고 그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제 그런 문제를 놓고 일반 사람들이 기독교를 개독교를 하는 이런 이유들 중에 이런 문제가 걸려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또 하나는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어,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중요한 사역을 해야 돼요. 그런데 사단이 어떻게든 그 사람을 말을 못 듣게 하고 그 사람들이 사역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진짜 엄청 작정하고 우리들 인간도 사기꾼이 진짜 작정하고 속이면 사실 안 넘어갈 방법이 없잖아요. 솔직히 저는 어렵겠던데 그, 그 안 넘어갈 방법이 없어요. 작정하고 속이면 사기꾼들이 여러가 여럿이. 근데 그 사단이 작정을 하고 그 사람을 속이면 넘어갈, 그래서 만약에 문제가 되었으면 여자 문제든 뭐 주초 문제 이렇게 됐을 때 어 우리가 그 사람이 그 사역을 감당하지 않게 해야 되냐 이런 부분들은 사실 다시 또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어쨌든 이것은 뭐 남의 문제는 복잡해요. 답이 없어요. 어차피 이거는 하나님의 계획이라. 그러나 우리에 대한 결단이 있어야 되는 거고, 저는 뭐, 어, 저 나름대로 어떤 겨, 그, 라, 룰이 있거든요. 이제 이 부분들은 놓고, 아, 이렇게 가야 된다. 이거는 근데 저 자신에 대한 문제지, 어, 또 이제 그 다른 사람을 판단하거나 이런 부분은. 물론 목사들의 세계에서 저희가 그 모임에서나 후배들이 있는 데 있을 때는 주초 문제 문제 나오면 그거 목사를 뭐 그만두라고까지 말 못하지만 그런 문제 해결 못 받고 강단에 서는 것은 저는 어, 아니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제 저보고 어떤 젊은 후배 목사가 어, 율법적이시네, 뭐 복음이 약하신가, 뭐 이런 식으로 비아냥거리더라고요. 아, 그거는 뭐 그렇게 개념치 않습니다. 뭐 그런 의문은 저 자신도 하고 있으니까. 그렇지만 어 그냥 그건 저의 어떤 부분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 겁니다. 또한 이거 그러니 하물며 이단의 영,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다가 무당으로 가거나 이단의 뭐 오직 하겠어요. 제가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한테는 중요한 문제지만 수평적인 문제에서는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경범죄예요, 사실. 근데 진짜 그, 어, 큰 죄를 범하는 이단의 영이라든가 많은 영들이 있죠. 이 부분을 놓고 어, 하는 것은 훨씬 더 하나님의 어, 저주와 재앙을 피할 수 없을 겁니다. 복음을 알고 죄짓지 않는 것에 대한 이 부분을 말씀드렸는데, 어, 근데 이것도 분명한 거, 우리가 그런, 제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도 주의 은혜요. 이렇게 우리가 사단의 미혹에 빠지지, 사단이 작정하고 속이면 못한다니까요. 작정을 하고 속이면 어쩔 수 없어요. 근데 그거는 저 얘기는 아니고 저, 어쩔 수 없지만 그거에 대한 내가 선택하면 내가 결과는 받아야겠죠. 그러나 누가 속았든 작정하고 속이면 어쩔 수는 없어요. 그런데 그런 역, 그런 일이 없도록 하나님이 막아주시니까 우리가 지금 저도 이렇게 있는 거지, 뭐 제가 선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안 말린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막아주셨으니까, 그리스도께서 영적 힘, 영적 배경으로 막아주셨으니까 우리가 그런 죄 속에 안 들어가는 거지, 사단이 작정하고 사람이 사기치고 작정하면 안 당할 수가 없다니까요. 그런 힘이 우리에게 오지 않도록, 그런 세력이 오지 않도록 우리의 영적 배경을 가지고 있는 거고, 그 영적 배경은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 주신 거거든요. 그럼 다시 말하면 그런 죄 속에 빠졌다? 그것도 뭐예요? 어, 사단이 역할을 했지만 하나님이 허용하신 거니까 은혜를 그거밖에 안 주신 거예요. 그럼 이게 무슨 일이에요? 분노할 일이 아니라 감사할 일.
혹시 내가 그 속에 빠졌다 할지라도 진짜 통탄하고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들어 돌아와야 되는 거죠, 사실은. 그리고 이제 사람 앞에 서는 것은 그 다음 문제고요. 오늘 그래서 우리가 더 이런 문제를 통해서 그렇게 그 일에 빠진 것을 비난하기보다 우리가 그 일에 빠지게 하지 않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그 사람들의 그 영적 배경을 놓고 어, 기도해 줘야 되는 거죠. 물론 그것도 경범죄 얘기고 또 이제 이단의 영이라 이런 얘기는 또 다른 얘기지만 그렇든 어쨌든 간에 어, 기도해 줘야 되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내가 기도했을 때에 훨씬 더 어, 그 사람이 받지 않으면 어, 저희 우리에게 더 응답이 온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루어지든 이루어지든 않든 우리가 세상을 바라볼 때 축복의 눈으로 바라봐야 돼요. 나에게는 율법과 경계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볼 때는 축복의 눈으로 바라보는 은혜가 이 시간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많은 응답이 들어오는, 우리가 많이 손해봐요. 우리 예수 믿으니까 맨날 그래야 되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많은 은혜가 되어지고 많은 응답의 문이 세상을 축복이 보는, 축복의 눈으로 보는, 세상을 사랑하는, 세상을 살리려고 하는 관점이 많은 응답이 들어있습니다. 이 응답 속에 어, 두 가지가 있죠. 어, 정말 복음을 알고 저주 속에 들어가지 않는 응답, 또 세상이 어찌하든지 불신자가 어떤 상태든 축복의 눈으로 바라보는 우리가 그 응답의 문으로 들어가는 어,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복음을 알고 죄 속에 들어갈 수 있지 않을 수 있는 응답을 주심을 감사드리고 또한 이 속에 있도록 하나님 계속 성령 충만하게 하옵시며 또한 어, 복음을 알고 죄 속에 있든 복음을 알지 못하고 죄 속에 있든 아버지 우리가 세상을 바라볼 때에 정말 어, 나를 살렸듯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를 살렸듯이 아버지 그리스도를 통해서 세상을 살리고 세상을 축복의 눈으로 바라보는 응답 속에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축복의 원리 속에 하나님 얼마나 큰 응답을 주셨는지 아버지 반드시 보는 아버지 순천 서밋교회 전 성도들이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동안 아버지 하나님의 군대가 각 현장 순천 서밋교회 성도님들의 각 현장 속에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렘넌트 이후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찬양 들으시면서 찬양을 묵상하시면서 어, 나머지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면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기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유, 주기도문을 해야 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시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짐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